후덥지근한 날씨, 불쾌지수가 급격하게 상승하는 요즘 같은 때에 먹기 딱 좋은 오늘의 메뉴. 매일 직접 반죽해 뽑은 쫄깃쫄깃한 면발을 푸짐하게 담고 새콤달콤한 맛을 더하는 무절임과 아삭한 오이, 그리고 달콤한 배와 달걀까지.
아. 아, 이 조합은?
여기에 시원한 육수를 아낌없이 가득 부어주면 완성되는 함흥냉면 입장이요.
여름이 왔어요.
지금 당장 호로록 호로록 한 그릇 먹으면 좋겠다 싶은데요.
아. 그럼요. 여름엔 한 그릇 뚝딱.
맛과 가격 모두를 만족시키는지 직접 맛을 본 손님들의 이야기부터 들어봤습니다. 실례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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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희 그 KBS 생생정보에서 나왔는데요.
오, 예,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저기서 식사하고 오셨나요?
예, 냉면 먹고 왔어요.
사진처럼 나오나요, 여기 음식이? 한번 가져가서 한번 봐주세요.
어, 예, 똑같아요.
아, 똑같이 나와요.
여기 좀 가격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엄청 싼데요? 엄청 싸요.
옛날 십 년 전이나 그러니까 절대 떨어지지가 않고
십 년 전 가격.
십 년 전 가격?
엄청 가성비가 좋아요.
손님이 많이 대기줄이 길길래 어, 이렇게 해서 한번 가봤는데 오, 괜찮아요. 다음에 또 와서 또 먹을 거예요. 여름에는 냉면집은 여기로 낙점인 것 같아요.
줄을 서시오. 날씨가 더워도 이렇게 줄을 설 정도 동네 손님이 소문난 맛집.
혹시 지금 한 몇 분 정도 기다리신 거예요?
한 이십 분이요.
이십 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더우신데 꼭 이렇게 기다리시라도 드셔야 돼요?
네네. 맛있어요.
이 더위에도.
가격도 착하고.
줄을 선 시간이 아깝지 않을 정도로 맛이면 맛, 가격이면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냉면 맛집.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깍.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네.
요즘 냉면 값에 대한 시민들의 체감 물가는 어떨까요?
함흥냉면으로 한 그릇 드시면 얼마에 드세요?
냉면 만 천 원 정도? 만 삼천 원에서 만 오천 원?
맞아, 그렇죠.
근데 왜냐면 어느 날 갑자기 냉면 값이 너무 올라가지고 그전에는 가볍게 먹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는 그 냉면 먹는 게 좀 약간 비싸다?
특히 올랐어요. 부담스럽죠.
요즘 냉면 한 그릇이 만 원 중반대, 정말 살떨리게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요.
우와, 이게 제일 맛있어 보이네.
아,
침 고이네요.
면발은 되게 쫀, 쫀득쫀득해요.
쫄깃쫄깃해 보여요.
함흥냉면 한 그릇 가격 얼마일 것 같으세요?
만 이천 원.
시민들 예상가는 한 그릇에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함흥냉면 한 그릇 가격이?
예? 예?
아니, 이렇게 놀란다고요?
이거 어디예요?
어딥니까?
아, 저희 먹고 왔는데 또 먹고 싶다.
무조건 쏘겠다, 내가 다.
무조건.
아, 여럿이서 가서 선생님이 혼자 쏘는 거예요?
네.
면 너무 싸지.
오, 이건 집에서 집에서보다 훨씬 더 싼데?
그래요?
빈자리 하나 없이 북적북적합니다.
물냉면 주세요.
물냉면 두 개요. 맛있겠다. 네, 물냉 나왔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보기만 해도 더위가 싹 가시는 기분.
아, 양도 푸짐하고요.
면발을 쓱쓱 풀어주면 먹을 준비 완료. 이대로 한 입에 호로록 넣어주세요.
아, 보기만 해도 시원해요. 쫄깃한 면발. 시원한
함흥냉면 특유의 그 매력이 있어요.
아, 그럼요. 정말 감칠맛이 뛰어나죠. 아,
아우, 맛있어요. 엄청 맛있습니다.
여기 매력이 그거예요. 가성비가 최고야.
냉면집 다니면서 이 집은 가성비로 한 몇 등 정도 되나요?
오.
이 동네에서 일 등이에요.
가격 보고 찍힌 거 보고 너무 저렴하게 나와서 뭐 한 명 거 계산 안 하는 거 아니냐고 다시 왔다가 <laughs> 알고 보니까 아니어가지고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
어? 그래요?
아, 진짜 그렇게 저렴해요?
예.
나라에서도 인정한 착한 가격. 시원한 함흥냉면 한 그릇 가격은요?
아, 십 년 전이라 그랬으니까 저는 만 백 원!
그래도 만 원? 천 원 밑으로 가기 쉽지 않지 않을까요?
만 원은 돼야 될 것 같은데?
예?
자, 저희는 함흥냉면을 육천 원에 판매하고
예?
아이, 깜짝이야.
있습니다.
진짜 십 년 전 가격이네요.
육자가 구자가 된다든지.
아니요, 저희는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진짜 육천 원.
시원한 함흥냉면 한 그릇이 단돈 육천 원.
요새 후식 맞아요.
냉면 아니에요?
요즘 같은 가격으로 먹을 수 있는 게 김밥 한 줄 또는 햄버거 단품 정도.
저 정도인데.
정성이 듬뿍 담긴 냉면 한 그릇이 육천 원이라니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처음에 했을 때는 저희도 딴 데처럼 가격을 원래대로 받았어요. 만 원, 뭐 이렇게. 회냉면도 하고 불고기 전골도 주고 했는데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왜 안 될까 그렇게 연구하고 분석을 막 했죠.
예전에는 여러 가지 메뉴를 판매했었는데요. 메뉴를 줄이고 가격을 낮춘 게 제대로 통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매출 차이가 나 어떤가요?
냉면이 조금 이 성수기로 접어들면서 그때 한 다섯 배, 여섯 배? 그 정도는 큰 것 같아요.
가격을 낮춰서 파는.
네.
와.
여기서 잠깐만. 너무나도 착한 가격 냉면 한 그릇 육천 원 유지 비결을 손님들과 함께 추리해봤습니다. 혹시 건물주 나올 법한 답변이죠?
아, 이게 항상 나오죠.
사장님이 면 공장을 운영하시나? 직업이 두 개는 아닐까 하는 의심까지 다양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투잡이요.
아무리 좋아도 여기는 돈이 안 남을 것 같거든요. 좀 다른 돈을 버시는 게 있으니까 이게 가능한 게 아닐까.
음.
과연 이 중에 정답이 있을까요?
사장님 여기 보시면 이제 손님들이 어떤 비결이 있을까 이렇게 적어 놓으셨는데 사장님의 열정 그리고 잘생겼다.
오.
잘생겼다 정답이네요.
네. 아, 이거 잘생겨서 싸게 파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더 싸게 드릴 수 있어요.
정확하게 말씀하세요.
그래요?
아니, 이제 실제로 보시면은 좀 그런 말은 안 나오실 거예요.
<laughs> 이 중에 혹시 가격 파기 비결이 있나요?
박리다매 정답. 여기가 이제 그 시장이거든요. 유동인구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이제 방문을 해주시고 그러니까 박리다매는 확실히 왔습니다.
하루에 지금 몇 분 정도 오시는 거예요?
한 삼사백 명 정도.
유동인구가 많은 시장에 위치해 박리다매가 가능한 게 첫 번째 비결.
아하.
회전율도 맞죠. 면이다 보니까 만드는 것도 빨리 만들고 드시는 것도 빨리 드시고 그러다 보니까 회전율이 좋아서 육천 원에 판매를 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그죠. 후루룩 후루룩.
시작!
냉면 한 그릇이 완성돼 나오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과연?
사 번은 먼저 나가요. 하나.
아, 일 분이 안 걸렸다고요?
오호라, 일 분이 채 안 될 만큼 빠른 속도.
이야, 진짜 빠릅니다.
직접 면을 뽑은 뒤 퍼지지 않게 삶아내고 육수를 붓고 완성하기까지 일 분이면 오케이.
아니, 먹는 게 한 세 배는 더 걸리겠어요.
메뉴 단순화와 빠른 조리 시간으로 회전율을 높여 이윤을 확보했습니다.
물레요.
곱빼기 하나 주세요.
아니, 곱빼기도 육천 원인데 똑같이 받잖아요.
네?
더 안 받잖아요. 추가 안 하잖아요.
아, 이게 곱빼기랑 일반이랑 가격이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아니, 그래도 돼요?
세상에나 추가 요금이 없다고요?
어?
보통 양도 육천 원, 더 많이 주는 곱빼기도 육천 원. 양 많은 것 좀 보세요. 사장님이 손도 크고 인심도 넉넉합니다.
저는 그럼 곱빼기요.
저도요.
곱빼기는 왜 따로 돈을 안 받으세요?
곱빼기요? 곱빼기 그냥 무료로 제공하면 좋아하시잖아요.
아니, 좋긴 한데. 어.
손님들이, 소비자분들이.
그렇죠. 손님들은 좋아하시죠.
그래갖고 영업 전략이에요, 이게 저희. 자주 찾아주시는 단골 고객분들이 오시는 데에 대한 감사, 감사함이죠.
어. 아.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서 원가가 한 뭐 이백 원 더 들어간다. 그 정도는 얼마든지 서비스할 마음이 있거든요.
음.
이게 바로 단골을 만드는 사장님의 장사 전략.
이야.
곱빼기 가격도 똑같이 육천 원이라는 게 입소문을 타면서 자연스레 손님이 늘고 매출도 껑충.
<gasps> 감사 곱빼기 이벤트.
착한 가격에 혹해서 들어왔다가 냉면 맛에 반해 단골을 결심한 사람이 부지기수.
오, 이러면 진짜 자주 오죠.
호로록 한 입 먹는 순간
어우, 시원해.
더위야 썩 물러거라. 탱글탱글하고 쫄깃한 면발이 한눈에 보일 정도. 시원한 육수는 말해 뭐해.
탱글해요. 면발이 탱글탱글하고 이렇게 쩍쩍 이렇게 먹을 때 맛있는 그런 붙는 맛 있죠. 그런 맛이에요.
특히 국물이 담백하고 아주 맛있네요. 신맛도 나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런 맛이 없고 하여간 담백하고 깔끔한 맛이 좋아요.
쫄깃한 면발과 담백한 육수의 만남. 어떻게 만드는지 재료부터 살펴봤는데요.
네.
고구마 전분 구십칠 점 팔 퍼센트.
우와.
함흥냉면은 다 고구마 전분을 쓰는데 이거는 이렇게 좀 쫄깃하고 그런 식감이 나려면 밀가루는 그런 식감이 날 수가 없어요.
네, 그쵸. 음.
반죽 기계에 고구마 전분을 넣고 김이 폴폴 날 정도의 뜨거운 물로 익반죽합니다.
전분은 찬물로 하면 반죽이 안 돼요. 이렇게 뭉치지를 않아. 거의 다 익반죽을 해요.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을 쓰는 것 다음으로 중요한 과정.
반죽을 뽑자마자 찬물에 식히는데요.
어?
이렇게 해야지만 더욱 쫄깃한 식감을 낼 수 있답니다. 육수를 만드는 과정도 만만치가 않은데요. 먼저 한우 잡뼈를 푹 끓여줍니다.
어쩐지 국물이 뽀얗더라고요.
고기로만 육수를 이제 뽑으면은 시간도 짧고 좋긴 한데 조금 더 깊은 맛이 이 사골이 좀 더 있거든요. 구수한 맛도 있고.
여기에 간장과 감칠맛을 더해줄 채소와 한약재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주고요.
음.
사장님이 직접 담근 동치미를 일정 비율로 섞어주면 뽀얀 빛깔의 담백한 맛이 매력 만족.
어우, 시원해라.
가늘면서도 쫄깃쫄깃한 면발은 이 집만의 자랑거리. 주문과 동시에 뽑아낸 다음 넉넉하게 담아내고 시원한 육수를 만나 조화를 이룹니다.
아.
가격은 저렴해도 여기에 들어간 노력과 정성만큼은 제대로지요. 맛보는 순간 인생 냉면이 되는 건 시간 문제. 끊어질 듯 끊어지지 않는 쫄깃한 면발.
저 매력이에요.
육수 맛도 끝내줘야.
시원하다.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한 그릇 뚝딱 비웠습니다.
이야, 완냉.
물냉면만 맛보고 가기 섭섭한 분들 소리 질러.
비냉이요.
아하, 그래요. 내 친구 비냉.
중독성 강한 맛을 자랑하는 비빔냉면 등장이요.
야!
쫄깃한 면발에 양념장을 쓱쓱 비비는 것만 봐도 아이고 침이 절로 넘어갑니다.
오호.
입맛 없을 때 호로록 먹기 딱 좋죠?
그럼요. 와, 더워서 입맛 없어지면 어우, 딱이에요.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당기는 맛.
음! 아, 진짜 깔끔해요. 맛있어요.
여기 지나가다 이게 긴가민가 하고 들어와 봤어요. 그랬더니 맛있고 괜찮네요.
아, 왜, 왜, 왜 들어올 때 왜 긴가민가 하면서 들어왔어요?
너무 싸니까. <laughs> 함흥냉면 싸니까.
의심하셨군요.
깜짝 놀랐어요. 육천 원이라고 써있길래.
물냉면과 똑같은 가격 육천 원입니다. 보통 천 원 비싸게 받는데 왜 똑같은 가격인가요?
저는 그냥 물냉 비냉은 그냥 같은, 같은 놈이라고 봐요. 그 양념 조금 더 들어가는데, 아, 저는 그러고 싶지 않더라고요.
아, 사장님이 통이 크시네요.
그, 좀 게을러서 귀찮기도 하고요.
<laughs>
계산할 때 헷갈려.
자작하게 육수를 부은 다음 고소한 참기름에 특제 양념장을 듬뿍 올린 비빔냉면.
<laughs> 야, 진짜 음식을 아주
매콤한 양념에 맛깔스럽게 비빈 찰진 면발을 입안 가득.
푸짐하게 그냥 주시네요.
더위에 입맛 잃은 분들에게 이보다 더 좋은 음식이 있을까요?
어, 최고죠.
비빔냉면, 물냉면 둘 다 맛은 보장돼 있으니 취향껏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냥 둘 다 먹을게요.
저도 섞어서 반반.
둘 다 먹어도 어차피 만 이천 원밖에 안 해요.
육천 원 가격을 유지하는 또 다른 비결. 바로 옆에 있는 시장에서 찾을 수 있었는데요.
재료 수급하는 데가 거리가 있으면 소량으로 못 사. 많이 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고가 야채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창고 비용도 들어가고 유지하는데 유지 비용, 전기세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세이브가 많이 되는 거죠.
필요할 때마다 소량씩 장을 보기 때문에 창고를 따로 두지 않아도 된다는 것. 여기서 비용 절감이 된다는군요.
어허.
냉면에 곁들여 먹기 좋은 왕만두도 삼천 원으로 부담 없는 가격.
아. 아우, 좋네요.
이렇게 두 가지 메뉴를 먹어도 만 원이 채 안 듭니다.
오, 든든한데요.
음. 음.
만두 가격을 낮게 책정해 손님들의 주문을 이끌었고요.
음, 부담 없이 시킬 수 있어요. 세 알 정도면.
사장님 북어국 좀 주세요.
여기 북어국 좀 주세요.
냉면이 비수기일 때를 겨냥한 특급 메뉴.
우와.
면보다 밥을 선호하는 손님들 취향을 탕탕 겨냥한 시원한 한우 사골 북어국도 인기 만점. 이온이 충분히 보충될 정도로 다른 메뉴도 손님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야, 안 갈 이유를 없애버리시네요.
와, 기가 막힙니다.
건강하시고 그리고 많이 많이 돈 버셔서 이 건물도 사세요. <laughs>
육천 원 함흥냉면. 오늘도 한 끼 잘 먹었습니다.